여기를 우리 본부로 삼으면 좋겠다. 문 여보세요? 문 열어주세요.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.
누구세요?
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. 5,000개. 문 열어주세요. 나는 우신공입니다. 이 앞에는 5,000개고요.
아기, 아기.
우신곤입니다.
그렇다고 막 들어왔어.
문 열어주세요.
그런 이상해서 안 열어줬어. 드래곤이랑 무슨 꽃게가 있어서.
왜 문을 안 열어주지? 이상하네. 나 가자.
똥개 아니고.
오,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 보이는데. 오, 좋아. 다시. 나는 비와 번개를 내릴 줄 알아요. 나중에 비가 필요하면 내 도움이 필요할 거요. 문 좀 열어주세요.
네. 까까까까.
아하. 나는 비와 번개를 내리는 우신곤이다.
크로는 너는 미래에도 올 수 있어.
지금부터. 오늘 TV 아주 좋아. 우리 본부로 쓰기에 아주 좋겠어요, 여러분. 지금부터 이 집은 내가 차지하겠습니다. 너는 하얀 눈 백곰. 너는 첫 번째 내 부하. 그리고 이 노란색 모자를 쓴 펭귄 너는 두 번째 부하. 이 여우같이 생긴 애는 세 번째 부하. 너는 뭘 잘하나? 너 분홍색 너는 청소를 시키고, 이 보라색 너도 청소를 시켜야 되겠다.
이 요리 잘한다.
자, 지금부터 시작! 너는 마당 쓸고, 너는 화장실 청소하고, 너는 무거운 짐을 날르고, 이런 피아노 같은 건 필요 없어. 갖다 버려. 이 미끄럼틀도 필요 없어. 갖다 버려.
크로.
이 시소도 필요 없어. 갖다 버려.
크로!
이 미끄럼틀도, 이건 뭐라 그래? 그네? 그네도 필요 없어. 갖다 버려. 5,000개.
경계, 이거 꼭 키웠어.
너희들 말 잘 들어.
야, 경계 키운 거다.
잘했어, 5,000개. 하하하, 우리가 무섭지? 아니, 지금 이게 무슨 짓이야? 우리 집에서
이거 꼭 키웠고 파. 그렇게 올려달리지 마.
가만두지 않겠다. 이?
파!
오, 아, 오, 아, 아,
파! 파!
잔다.
큰일 났어 지금. 우리 집 구할 방법이 있어. 빨리 빨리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야. 빨리 해. 알약이. 알약이 빨리 찾고. 불파. 엄마 웃긴 거 깡패 불겠어.
아니, 지금 와, 안 되겠다. 5,000개 당장 지금 후퇴하세요. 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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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게.